맛있는 음식을 씹고 뜯고 즐길 수 있다는 건 우리 삶의 큰 행복입니다. 하지만 치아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이 큰 즐거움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건강한 잇몸은 분홍색을 띠고 있는데요. 염증으로 잇몸이 빨갛게 변하고 붓거나 양치할 때 피가 난다면 치주 질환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자칫 아프지 않다고 방치해 시기를 놓치면 치아를 잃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잇몸이 자주 붓고 피가 나는 것은 몸이 보내는 치주질환의 신호입니다. 빠른 시간 내에 치과에 오셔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일반 성인의 경우 사랑니를 제외하고 모두 28개의 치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치아는 크게 치관과 치근으로 구분됩니다. 치아는 법랑질, 상아질, 치수 및 백악질로 이루어져 있고 잇몸인 치은과 잇몸뼈인 치조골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잇몸뼈를 녹이는 무서운 질환인 치주질환의 원인은 바로 치태입니다. 구강 내 세균과 남아있는 음식물이 치태를 만들고 이를 제때 제거하지 않으면 돌처럼 딱딱한 치석이 됩니다. 치주질환은 크게 치은염과 치주염으로 나뉘는데요. 치석이 잇몸과 치아 사이를 벌어지게 하고 이 사이에 세균이 침투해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 치은염. 이 염증이 잇몸뼈인 치조골까지 진행되면 치주염이 됩니다.
치석은 잇몸과 치아 사이에 생기게 됩니다. 여기에 세균이 침착하게 되면 염증이 심해지게 되는데요. 치아와 잇몸 사이에 치주탐침이라는 기구를 넣어서 염증 주머니의 깊이를 측정하게 됩니다. 탐침할 때 중요한 수치는 3mm, 6mm, 9mm입니다. 정상적인 잇몸이라면 3mm 정도의 깊이를 보입니다. 탐침 깊이가 4에서 6mm인 경우에는 비외과적인 치료를 통해서 치료하게 됩니다. 하지만 6mm 이상이 되면 비외과적 치료로 해결이 쉽지 않은데요. 이 경우에는 잇몸 절개를 동반한 치주 판막 수술을 받게 됩니다. 거기에서 더 넘어가 9mm 이상이 되면 주변 조직이 많이 소실된 상태가 되고요. 이 경우에는 치아도 많이 흔들리게 되고 따라서 치아를 뽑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치은염은 스케일링 등 간단한 치료만으로 회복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큰 통증이 없는 치은염의 특성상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치주염으로 발전하면 고름이 나오고 치아가 흔들리거나 잇몸이 내려가 시리고 쑤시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지금 엑스레이에서 보시다시피 오른쪽 아래 뼈가 좀 많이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적극적으로 치료해 보겠습니다. 치료는 치석 제거술과 치근활택술로 저희가 이루어질 것 같고요. 그래서 전반적인 부위를 나눠서 꼼꼼히 치료해서 좋은 결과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치주 질환의 치료는 크게 비수술적 치료, 수술적 치료로 나눠집니다. 먼저 비수술적 치료로는 스케일링, 치근활택술이 있습니다. 치석과 치태를 제거해서 염증을 해소하게 되는 술식입니다. 치주질환이 심할 경우 수술적 방법을 추가적으로 시행합니다. 수술적 치료로는 치은절제술, 치은성형술, 치주판막술, 재생형 치주수술 등이 있습니다. 술식에 따라서 잇몸 절제와 절개를 통해 시야를 확보하여 깊숙한 곳에 있는 치석을 제거하거나 치주조직 형태를 이상적으로 바꾸어 주어서 상실된 치주 조직의 재생을 도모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재생형 치주술식은 이미 상실된 잇몸이나 치조골 등을 원래 상태로 회복시키는 술식입니다. 골 이식재나 차폐막 등을 사용하여 원하지 않는 세포의 개입이나 증식을 물리적으로 차단하고 선택한 조직의 세포 증식 유도를 통해서 치유를 촉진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자연치아 주위 지지조직 구조가 원래 형태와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또한 잇몸이 내려가면서 치아의 뿌리가 드러나게 되는 경우에는 잇몸 이식술을 통해 노출된 치아 뿌리를 덮을 수 있습니다. 치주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심한 치조골 파괴, 치아 예후 불량 등으로 발치하게 되는 경우에는 임플란트를 통해 저작 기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치주 치료를 했더라도 구강위생관리, 즉 올바른 칫솔질, 치실, 치간 칫솔 사용 등이 미흡하다면 치주질환을 재발할 수 있기 때문에 상태에 따라서 3에서 6개월 간격으로 치과에 방문하여 유지관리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임플란트는 치아가 손실된 부위에 인공치근을 심고 인공치아를 연결하여 치아 기능을 회복하는 시술입니다. 브릿지는 빠진 치아의 앞뒤 치아를 깎고 그 두 치아를 지지대로 삼아 인공치아를 연결해 씌우는 방법이지만, 임플란트는 치아가 빠진 부분에 심기 때문에 다른 치아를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잇몸뼈의 두께와 높이가 적당하고 건강한 상태라면 바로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것이 문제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부위의 잇몸뼈가 매우 적거나 부실한 경우, 과도한 음주, 지나친 흡연, 조절되지 않는 고혈압과 고혈당, 항암 치료 중인 환자분의 경우에는 임플란트 시술에 한계와 어려움이 있습니다.
치아 발치한 부분인데요. 치아 발치한 부분이 잘 아물었습니다. 큰 어금니가 빠져 있는데요. 그쪽 부분에 저희가 임플란트를 이렇게 식립을 해서 잘 씹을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임플란트 시술은 크게 발치 즉시 임플란트, 상악동 거상술, 골 이식술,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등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환자의 상태에 맞는 시술을 선택하여 진행하는 것이 성공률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발치 즉시 임플란트는 발치 후 곧바로 임플란트를 심는 시술인데요. 파절 등의 이유로 발치를 해야 하는 상황에서 잇몸과 잇몸뼈가 모두 건전할 경우에 시행할 수 있습니다. 이 시술을 통해 치료기간도 줄이고 치아와 잇몸의 형태를 원래 모습과 비슷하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상악동 거상술은 위쪽 어금니의 뼈가 모자랄 때 적용하는데요. 추가로 잇몸뼈를 보강해주는 시술입니다. 그리고 골 이식술은 치조골 소실이 심한 경우에 적합한 방법인데요. 임플란트를 심기 위한 골 이식술을 우선적으로 진행한 다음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시술입니다. 마지막으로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는 먼저 3D CT를 이용해 환자의 구강 상태, 치조골 구조와 신경 위치를 파악하여 모의 수술을 진행하고 그런 다음 식립 가이드를 제작해 임플란트 식립 위치와 각도를 찾아 시술하는 방법입니다. 임플란트 식립 과정에 있어서 잇몸을 절개하지 않거나 작은 구멍만을 내는 방식으로 출혈과 통증, 붓기를 줄일 수 있어 회복력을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임플란트 시술 후에도 자연치와 임플란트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검진과 관리가 중요합니다.
잇몸뼈 부족해 임플란트가 불가능한 경우라면?
임플란트는 인공치아를 식립하는 방식이라서 잇몸뼈가 어느 정도 있어야 임플란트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잇몸뼈가 부족해도 골 이식술, 상악동 거상술 등의 다양한 방법을 통해 잇몸뼈를 만들어 임플란트를 식립할 수 있는데요. 잇몸뼈의 높이와 폭을 회복시켜 잇몸뼈가 재생되면 임플란트 수술이 가능하게 됩니다.
스케일링은 얼마 만에 해야 하나요?
스케일링은 치석이 있을 때 받으셔야 합니다. 치주염 치료를 받은 초기에는 좀 더 관리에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내원 간격을 3, 4개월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위생관리도 좋아지고 잇몸도 안정화가 된다면 간격을 늘려서 6개월 정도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케일링을 하면 오히려 치아가 깎이는 건 아닌지 걱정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치과에서 사용하는 스케일링 기구는 초음파 세척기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초음파로 미세한 진동을 통해서 부착물들을 제거하기 때문에 치아와 같은 구조물은 손상시키지 않고 치태와 치석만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칫솔법은?
치실을 대략 30-40cm 정도 끊어서 한쪽 손은 한두 번 정도 돌리고 반대 손에는 치실을 계속 돌려서 손가락 사이의 거리가 약 3cm 정도 간격이 되도록 합니다. 이 상태에서 치아 사이에 넣어서 치실로 치아를 닦아줍니다. 칫솔질은 충치와 잇몸 질환을 예방해주는 가장 기본적인 습관입니다. 가능하다면 치아는 기본적으로 손목을 회전시켜주는 느낌으로 원을 그리듯 닦아줍니다. 45도 경사를 줘서 밑에서부터 닦아 올립니다. 그리고 씹는 면도 잘 닦아줘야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치아를 하나 또는 두 개씩 닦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앞니는 칫솔을 세워서 닦아줍니다. 특히 잘 닦이지 않는 어금니는 꼼꼼히 닦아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혀도 닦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치아 사이 공간이 넓은 경우에는 치간 칫솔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치간 칫솔의 크기는 느슨하게 들어가는 정도를 선택합니다. 어금니는 둥근형의 치간 칫솔을 사용합니다. 모든 치아 사이를 빠짐없이 잘 닦아주셔야 합니다. 워터픽이란 이름으로 더 친숙한 구강세정장치를 사용하여 구강위생관리를 보다 꼼꼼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치아가 삐뚤삐뚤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 교정치료를 통해서 치아를 가지런하게 만들면 치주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올바른 구강관리는?
올바른 구강관리는 333만 기억하면 됩니다. 식후 3분 이내 3분 동안 하루 3번 칫솔질입니다. 알고는 있지만 실천하기는 쉽지 않은데요. 특히 3분 동안 꼼꼼히 닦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랫동안 닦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시간을 재보면 1분을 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자기 전에 잘 닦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자는 동안 세균들이 활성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치주 조직에서 유래한 줄기세포를 활용한 조직 재생 연구, 성장인자를 활용한 골재생 연구, 임플란트 주위염의 예방 및 치료에 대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는 치주 조직 재생 전문가 명의 박준범 교수.
저는 잇몸 질환을 치료하는 치주과 의사입니다. 환자분들이 치주과에 다니면서 치아와 임플란트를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하실 때 기쁘고 보람을 느낍니다. 기본에 충실한 치료를 통해 자연치를 살리고 보존하는 데도 기여하고 싶습니다. 언제나 환자분의 입장을 살피고 최선을 다해 진료하여 환자분들이 믿고 맡길 수 있는 치과 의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치주질환과 임플란트 시술의 명의 박준범 교수는 잇몸 염증으로 고통스러워하는 환자들에게 먹는 즐거움을, 씹는 즐거움을 되찾아주기 위해 성실한 연구자의 자세로 진심을 담은 친절로 다가가고 있습니다.